하, 자기 주장이 강한 녀석을 타고 갑니다. 오늘도 우리 역시 자기 주장이 강한 녀석 준피티드 54분 갑니다. 아, 이 차 어두운 거 보소. 하나도 안 보이네. 안 들어가냐, 씨. <laughs> 미션 오일을 개빡세네. 우리 아파트 단지에 조금 민폐일 수가 있어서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항상 이제 올라올 때 벨티는 이제 가변이라서 좀 소리를 닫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갑돌이는 가변이 아니라 가지고 올라올 때 최대한 이제 RPM을 안 쓰면서 천천히 올라오는데 항상 이쪽을 쳐다보고 있어. 나를 다 쳐다보고 있어. 아, 기름 있죠? 제가 체크를 하는 방법은 기름을 넣을 때마다 이 트립을 초기화시킵니다. 지금 81km를 주행을 했거든요. 얘가 한 350 정도는 뭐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이 연료 탱크 교체하는 것도 해야 돼요. 아우, 좋다. 아, 이 간만에 말 타는 기분 좋다. Let's go. 힘을 내요. 개질이네. 지금 갑돌이 현 상태는 뭐 그때 불 나고 세척 싹 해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주행하는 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어요. 없는데 자기주장이 좀 강해졌어요. 더. 원래는 소리만 컸는데 이제는 이 코도 간지럽혀. 얘가 냄새 좀 나고 자꾸 자기 여기 있다고, 나 여기 있어! 잊은 거 아니지? 뭐 그런 상태입니다. 근데 뭐 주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, 얘는 가져올 때부터 이상했고, 이런 유압 사이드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. 뭐야 이게. 아, 뭐 작동이 안 되는 건 아니야. 근데 이게 뭐야 이게. 부스트 게이지는 살아있고 배기온 게이지도 살아있어요. 근데 나머지 두 개가 죽었어요. 이건 이제 센서가 없는 거야. 그 센서만 이제 이식을 하면은 충분히 이제 살릴 수 있는 부분이고. 아, 그리고 이 볼트 보이죠? 볼트. 이게 껍데기. 이쪽에 보시면은 껍데기 있잖아요.
어, 여기는 있는데?
예. 그래서 내가 이걸 찾으려고 했던 거야. 제가 미사무실에서 이 garage로 이사를 하면서 얘를 분명히 봤어요. 근데 이것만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이게 뭐지? 그냥 플라스틱 쪼가리 쓰레기구나 해가지고 버렸는데 <laughs> 없어졌어. <laughs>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. 마대자루에 지금 폐기물을 모아놓고 있는데 그거 한 3번 뒤졌거든요? 내가 모르고 그냥 보면은 아, 이게 없어졌구나 하겠는데 내가 버렸잖아. 자꾸 생각이 나잖아. 아, 찾으면 있을 것 같은데. 아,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. 얘가 처음 가져왔을 때는 분명히 없었거든요. 근데 생겼어요. 5단 갈림이 생겼습니다. 이 젠쿱의 고질병 중에 하나인데 예전에 제네릭이 탈 때도 5단 갈림이 있었거든요. 얘가 분명히 없었는데 생겼어요. 저속에서는 상관이 없는데 좀 미션의 부하를 받았을 때 5단으로 딱 가면은 거걱 하고 갈리는 그 소리가 있거든요. 들려드릴게요.
안 그러는데요?
치료됐구나 너. 그럴 리가 없다.
어? 이미지 관리하고 있네 이거. 아, 왜 안 갈렸어. 이거 극 했잖아요, 극.
약간,
예. 안 걸리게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. 얘를 그냥 원래 보통 바로 넣는데 안 넣고 중립을 한번 갔다가 들어가면 돼요. 이렇게 들어가면 돼. 그러면은 걸림 현상이 많이 줄어들긴 하거든요. 너도 방송을 아는 녀석이었구나. 어휴, 자식. 아, 그래도 예전에 진짜 형편없었던 그 갑돌이 비해서는 너무 좋아지지 않았습니까?
네.
원래 이거 내장재 밑에 바닥 다 없었잖아요. 이거 다 떼와가지고 지금 없던 내장재 다 달고, 여기도 제가 다 썰어가지고 달고, 이쪽도 다 달고, 그때는 공구도 없이 그냥 손으로 다 뜯었는데 garage가 있으니까 이 실내 청소를 garage에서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더라고요. 그래서 garage에서 심심하면, 시간만 나면 그냥 막 닦아요. 그래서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. King of Vortex! King of Vortex! <laughs> 아, 여러분 젠쿱 사세요. 인생을 즐겁고 짜릿하게 살 수가 있어요. 항상 긴장의 연속, 방심할 수 없다. 아, 근데 오늘 지금 가는 곳에서는 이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제일 궁금한 거예요. 젠쿱에 도대체 얼마를 들였을까?
어.
가 궁금한 분이거든요. 엄청난 젠쿱을 한 대 촬영을 하러 가는 중인데, 그래서 얘를 탄 것도 있어요. 좀 보고 배워야지. 지가 맨날 잘난 줄 알고 소리만 지르고 이러니까 겸손해져라, 정신 똑바로 차려라, 세상에 너가 다가 아니다, 좀 알려주려고 지금 데려가고 있는 거거든요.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. 근데
왜요? 배 아파?
아니요, 워셔액이 없어요. 우리 갑돌이는 워셔액이 없어요. 아! 아!
아, 더 더러워졌어.
괜히 했어! 아!
더 더러워졌어.
<laughs> 아, 있어? 아, 이따 닦으면 되겠다. 다행이다.
냄새.
아니, 뭐야, 이거. 내기 했는데 왜 냄새가 나는 거지? 분명히 내기인데 왜 냄새가 나는 거죠? 아, 여기 가천대학교 옆인데 여기 언덕배기 딱 올라가면은 항상 냄새 나는 구간이거든요. 여기 지날 때는 내기 탁 눌러주는데 내기를 했는데 냄새가 나네. 오, 재밌어! 여러분도 젠쿱 타세요! 제네시스 2026년에 WEC 나가시는 거 아십니까? 티저가 나왔어요. 레이스 카의 실루엣으로 티저를 예고를 했단 말이에요. 이거 출전 확정이나 다름없죠. 큰형님 나왔죠. 제네시스, 젠쿱 끝난 거나 다름없죠. 이제 값어치 더 올라갑니다.
아우,
쭉쭉 상승하는 거예요. 제네코인 가자!
가자.
지금 도착 시간 이제 10분 남았습니다, 여러분. 여기를 오면 이제 항상 생각이 나요. 제가 한 4년 전쯤에 이제 거의 처음으로, 그 당시에는 되게 생소한 행사였거든요. 큰 행사를 가는 로우 XXX라는 그걸 이제 준PTD에서 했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를 가는 길이 지금 요 길인데, 항상 여기를 지날 때면은 그 생각이 참 많이 나더라고요.
근데 나도 그때가 되게 강렬하게 남았던 것 같아.
그러니까 약간 그 당시에는 그런 행사가 정말 없었었거든요.
그리고 코로나 시작할 때였잖아.
맞아요. 그래서 다 이게 그 마스크 쓰고 다니고. 그래서 사실 저도 그런 car meet 같은 거를 되게 하고 싶어요. 하고 싶은데 그냥 막 아무 준비 없이 어디 주차장에서 모여요 막 이렇게 하기가 이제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. 아주 가벼운 car meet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공간에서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공간을 좀 많이 알아보고 있는데 그냥 car meet 하는데 통대관 해가지고 막 몇백만 원 쓰면서 car meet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car meet은 하고 싶어요. 제가 막 제 이름 걸고 만나요 번개 막 이렇게 한 게 저 5,000명 구독자 5,000명 때 한 거 말고 없거든요.
음.
그래서 맨날 한다 한다 했는데 코로나 터졌지. 코로나 끝나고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규모가 너무 커질 것 같아가지고 장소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. 또 커지고 커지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한 번도 못했어요. 그게 진짜 제 너무너무 한입니다. 꼭 한번 하고 싶어요.
전시 뭐 각 잡고 뭐 이런 거 아니라 그냥 편하게.
그런 거 없이 그냥 번개, 말 그대로 번개, car meet. 그래서 그런 혹시라도 장소 같은 거를 좀 알고 계신 분들은 정보를 좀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기억나네요. 여기 주변으로 해가지고 막 튜닝카들 막 쫙 서 있었던, 우와 이러면서 진짜 신기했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2만 명?
어, 맞아.
요쯤이었었던 것 같은데 너무너무너무 신기했어요. 막 지금도 물론 신기합니다.
맞아.
대한민국에 이렇게 차가 많다고 막 이러면서. 아, 정말 오랜만에 오 눈놀이 가고 싶다.
교회예요, 교회.
한 번만 돌려보면 안 되나?
어, 뭐야 이거?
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네. 하... 이게 2단이 꼭 그래요. 2단이. 그래도 뭐 여기까지 잘 왔네요. 그럼 됐지 뭐.
그럼 됐지.
<laughs> 한잔해. 준 피티드. 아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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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와 씨. 오. 와, 진짜 깨끗하구나. 미쳤다. 제가 갑돌이를 저 멀리 세운 이유가 있거든요. 보면 안 돼요. 이 차 보면 안 돼요. 여러분, 이거 이번 주 금요일에 타보기만 할게요에 올라올 차량인데 진짜 깨끗해요. 장난 아니에요. 그리고 이 차는 실내를 봐야 되거든요. 실내? 여러분, 실내를 잠깐 보여드릴게요. 호잇! 아, 진짜 미쳤거든요. 맛배기 보여드립니다. 맛배기. 제가 차주분한테 여쭤볼 건데 이거 얼마 <laughs> 들어갔는지 쉽사리 예상이 안 됩니다. 장난, 실내가 미쳤거든요. 우와! 개멋있어. 양쪽에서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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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와 진짜 개멋있어.
어, 와, 우와.
와 진짜 개멋있어. Another class의 젠쿱이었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주 금요일에 기대해 주시고요. 아, 뭐 그래도 갑돌이 좋네. 하늘에서 떨어지는 비는 나의 워셔액. 안녕. 내가 보이니?
안녕.
안녕. 그지? 어린애들한테 사랑받는 갑돌이.
아, 그지.
아까 차 보면서 와 멋있다 이랬어.
오늘 이렇게 우리는 어떤 한 아이의 꿈이 되었습니다. 나도 커서 저런 차 몰고 싶어요.
이게 꿈이면 좀 문제긴 한데. 우리 둘이 코트 입은 거 진짜 기념하지 않을 수가 없네. 제가 오늘 굉장히 중요한 펄리의 초대를 받아서 아주 멋있는 차를 타고 가려고. <laughs> 야, 아이씨, 소리가.
아유.
에이씨. 아우, 참. 힘을 내요, 갑돌이. 죽겠네, 죽겠어, 아주 그냥. 어우, 죽을 뻔했네.
어, 뭐야, 왜 이래? 왜 이래?
아, 우리 갑돌이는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게 만든다니까? 조만간 뭐 하나 부러질 것 같은데. <laughs> 너무 안 타서 그런가? 탄 적이 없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, 진짜. 아, 벌써 갑돌이가 그러고 보니까 보험 갱신 주기가 됐어요.
어,
자, 1년을 벌써 가지고 있었더라고요. 1년 동안 벨트의 초반만큼은 아니지만 얘 가지고 되게 되게 많은 걸 하기는 했더라고요.
맞아.
따지고 보니까. 저희 멤버십 영상에 올려놓은 건데 파워 스티어링이라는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계시는 실제 드리프트 선수분이 계세요. 그분께 이제 강습도 받고 실제 체이스를 해보는 것까지가 제 나름의 이제 목표입니다.
오, 오, 뭐야, 뭐야. 오, 뭐야, 뭐야.
어디가 좀 풀렸나 이거? 오오오, 포르쉐.
어, 왜, 뭐야?
야, 장난 아니. 우와, 우와. 야, 진짜 깨끗하다.
예쁘다.
우와, 이거 완전 순정이네요. 휠까지 싹 엄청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
와.
와, 우와, GT3 RS.
나요. 같은 초록킹인데. 같은 초록킹이었던 것 같은데.
와, 오, 여기 마이바흐 뭐야? 개쩐다. 오, 우와, 대박.
어, 회장님 차다, 회장님 차. 어.
우와, 미쳤다. 와, 뮬산. 오, GT3 RS 휠 아니야 이거? 우와, 와, 차 진짜 멋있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오, 윙이다. 오, 아, 진짜 선반이래 저거.
저런 선반 있으면
<laughs> 어, 진짜 선반이래.
선반은 660만 원. 지금 3개 남았어요.
우와, 대박.
대박.
저희 휠에서 디자인 영감 받아서 그대로 이제 벽시계로 된 거고요.
아, 저거는 배기팁이다.
네, 배기팁 영감 받아서 만드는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
우와. 와.
조명이에요.
아, 조명.
오일 필터로 만든 조명이네. 대박이다.
한정판 작품인데 차체를 절반으로 잘라서 이게 한 3m 정도 돼요. 그래서 액자로 쓸 수 있는 완판이 돼가지고 네.
아, 진짜요? 이건 얼마였어요?
2,600 정도로.
2,600.
2,600. 혹시 라마르초코 들어보셨어요?
와.
포르쉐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저희가 전 세계 911개 한정 생산을 했어요. 그래서 한국에서 15개가 배당을 받았고 813만 원.
와.
한정판 저희 에스프레소 컵도 있어요.
네.
전 세계 2,500개 한정판이거든요. 저건 한 11만 원?
커피 머신이 1,000만 원, 액자가 2,600만 원인데 저게 다 팔렸다는 거야? 갑돌이가 5대야. 이거 뭐야? 여기에 수영, 아, 이거 수영장인가 보다. <gasps> 와,
한 바퀴만 돌면 되고 1등한테는 상품이 있대요. 근데 이게 휠이 약간 문제가 있어서 땡기면은 안 돼요.
아, 또. 네네네. 아, 안 돼. 오, 안 나왔다. 오, 뭐야.
아, 이게
아, 땡겨서 이렇게 된 거예요? 이건 안 하는 이만 못한 것 같은데?
신사용님 탈락.
아, <laughs> 야, 이거 짱 귀엽다.
미래 애기를 위한 안전등급도 좋고 독일 정품이에요.
감사합니다. 이런 거 주시면 꼭 애가 생긴 것 같잖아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스터의 기운을 또 여기서 얻고 가네요.
근데 타이칸.
타이칸이야?
타이칸이라고 돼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
하, 포르쉐의 꿈과 희망을 간접 경험하고 오너가 되는 상상을 해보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멋진 행사였습니다. 저희도 포르쉐 오너가 될 수 있겠죠? 바로 박스터로 말이죠. 영! 박스터 기운을 얻고 가네, 우리가.